여러분, 오늘 밤도 평소처럼 잠자리에 드시나요? 그 편안한 자세, 사실은 뇌와 심장을 동시에 파괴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수천 명의 어르신들이 단지 잘못된 수면 자세 하나 때문에 병원 응급실로 실려가고 있습니다. 그냥 자는 것뿐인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안녕하세요. 노인의학 박사 최영우입니다. 40년간 3,000명 이상의 고령자 응급 환자를 살려낸 제가 오늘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경고가 있습니다. 바로 60세 이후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수면 자세 5가지, 그 중에서도 97%의 어르신이 무심코 하는 1위 자세가 여러분의 생명을 조용히 갉아먹고 있습니다. 이 자세를 계속하면 10년은 일찍 생을 마감하게 될 수 있고 병원비는 연 800만 원 이상 날아갑니다. 하지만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단 한 가지 자세만 바꿔도 70세에 마라톤을 완주하고 20년 먹던 혈압약까지 끄는 실제 사례처럼 여러분의 인생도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편하게 눕는 그 자세가 심장을 누르고 폐를 막고 뇌로 가는 산소를 차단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의 건강을 조용히 무너뜨리는 은밀한 암살자입니다. 오늘 영상은 단순한 건강 상식이 아닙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야만 내 몸을 지키는 방법을 알게 됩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면 수면 중 심장마비로 마지막 잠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이제부터 여러분의 생명을 바꿀 수면의 진실을 공개합니다. 오늘 밤 제대로 누우셔야 내일 아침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침대에 누우실 때 가장 먼저 어떤 자세를 취하시나요? 혹시 배가 편하다고 엎드려 주무시진 않으십니까? 아니면 다리가 저리다고 무릎 아래에 베개를 끼우거나 머리를 높이 쌓아놓고 주무시진 않나요? 사실 이 모든 행동이 하루하루 누적되며 심장을 압박하고 척추를 망가뜨리는 원인이 됩니다. 특히 60세 이후엔 근육량과 순환 능력이 급격히 떨어지기 때문에 수면 자세 하나만 잘못되어도 호흡 곤란, 위장장애, 목 디스크, 고혈압 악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한 환자 중 한 분은 목과 어깨 통증으로 10년 넘게 진통제를 달고 살았습니다. 어디를 가도 원인을 못 찾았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매일 밤 팔을 베고 옆으로 자는 자세가 문제였습니다.
그 자세 하나가 경추를 눌러 혈류를 막고 신경을 압박하고 있었던 거죠. 자고 나면 어깨가 욱신거리는 분들, 목이 뻐근한 분들, 손 저림이 느껴지는 분들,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가 아니라 지금 자고 있는 그 자세 때문일 수 있습니다. 수면은 회복의 시간입니다. 그런데 잘못된 자세로 자는 순간 회복은커녕 병이 깊어집니다. 낮 동안 쌓인 피로와 염증이 해소되긴커녕 더 심한 통증과 장기 손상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더 무서운 건 이게 너무도 조용히 진행된다는 점입니다. 하루 이틀은 괜찮지만 1년, 5년이 지나면 반드시 몸에 큰 징후가 나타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나이살, 노화 통증의 이면에는 바로 이런 수면 자세의 악영향이 숨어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익숙하고 편할지 모르지만 여러분의 몸은 밤새도록 SOS를 외치고 있습니다. 그 비명을 외면한 채 하루하루 같은 자세로 자고 있다면 언젠가 큰 병으로 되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수면 자세들이 위험한지 실제 사례와 함께 하나하나 밝혀드리겠습니다. 이 중 하나라도 매일 반복하고 있다면 지금 당장 바꾸셔야 합니다. 이 자세들이야말로 여러분의 수면을 회복의 시간이 아니라 파괴의 시간으로 바꾸는 주범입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이 모든 위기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복잡하거나 어려운 게 아닙니다. 단 한 가지 수면 자세, 그것만 바꿔도 당신의 폐는 다시 숨쉬고 심장은 가벼워지고 뇌는 깨어납니다. 절대 하면 안 되는 수면 자세 5위는 팔을 머리 위로 올리고 자기입니다. 아무 생각 없이 팔을 머리 위로 올린 채 자는 분들 꽤 많으실 겁니다. 특히 겨드랑이나 어깨 주변에 땀이 많거나 팔이 편하다고 느끼는 분들이 자주 택하는 자세인데요. 하지만 이 자세는 몸속 혈액순환을 급격히 떨어뜨리는 은근히 위험한 자세입니다. 팔을 위로 올리는 순간 겨드랑이 아래를 지나는 쇄골하 정맥과 림프관이 눌리면서 혈류 흐름이 제한됩니다. 그로 인해 아침에 팔이 저리거나 감각이 둔해지는 이유가 여기서 비롯됩니다. 더 큰 문제는 심장으로 돌아가는 혈액의 흐름이 방해받는다는 점입니다. 혈액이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기 위해선 중력과 싸워야 하는데 팔이 머리 위로 올라간 상태에선 이 흐름이 더욱 어려워지고 심장은 더 큰 부담을 느끼며 결과적으로 심박수와 혈압이 이상을 보이게 됩니다. 60대 김명자 어르신은 매일 아침 손가락이 퉁퉁 붓고 팔꿈치가 아파서 병원을 찾으셨습니다.
관절염으로 오해했지만 검사 결과는 정상이었고 결국 수면 클리닉에서 자세를 분석한 끝에 원인이 팔을 머리 위로 올리고 자는 습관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 자세가 팔 신경과 혈관을 계속 압박해 수면 중 혈류장애와 신경통을 유발하고 있었던 겁니다. 또한 이 자세는 목과 어깨 근육을 지나치게 긴장시켜 수면 중에도 근육이 풀어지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 결과 다음날 아침에는 어깨 결림, 목 통증, 두통까지 겹쳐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단순히 팔을 올리는 작은 습관 하나가 전신 통증으로 이어지는 이유입니다. 해결 방법은 간단합니다. 팔이 위로 가지 않도록 작은 쿠션이나 담요를 팔 아래에 끼워 고정하는 것입니다. 또한 수면 초기 자세부터 팔은 가슴 아래 또는 옆구리 부근에 두도록 의식적으로 습관을 바꿔야 합니다. 이렇게 사소해 보이는 자세 하나가 사실은 밤새 내 몸의 혈관과 신경을 조용히 누르고 있다는 것. 지금까지는 몰라서 반복했지만 이제는 알았기 때문에 피할 수 있습니다. 절대 하면 안 되는 수면 자세 4위는 높은 베개 베고 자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나는 베개가 높아야 편해요. 그래야 숨이 잘 쉬어지거든요. 특히 고령층에서 이런 경향이 두드러집니다. 하지만 높은 베개는 척추, 혈류, 그리고 호흡기 건강에 2중 3중의 피해를 주는 매우 위험한 수면 자세입니다. 먼저 높은 베개는 경추의 자연스러운 곡선을 망가뜨립니다. 머리를 위로 밀어 올린 상태로 잠을 자게 되면 목이 과도하게 꺾이고 이로 인해 경추 디스크에 지속적인 압박이 가해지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목 통증, 두통, 어깨 결림, 이명, 심지어는 손저림까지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60세 이후에는 디스크가 퇴행되기 시작하므로 작은 압박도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기도가 눌린다는 사실입니다. 높은 베개는 턱을 앞으로 당기게 만들기 때문에 기도가 좁아지고 수면 중 호흡이 불규칙해지며 결국 수면무호흡증의 위험이 증가하게 됩니다. 숨이 막히는 듯한 느낌에 자주 깨거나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두통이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실제로 65세 남성 이정호 어르신은 10년 넘게 높은 메모리폼 베개를 사용하면서 수면 중 심한 코골이와 주간 졸림에 시달렸습니다.
가족의 권유로 수면 클리닉을 찾은 결과 심한 수면 무호흡과 저산소증이 진단되었고 원인이 높은 베개라는 데서 다들 충격을 받았습니다. 베개 높이를 3cm 낮췄을 뿐인데 한 달 만에 코골이는 줄고 하루 평균 수면 시간이 2시간 이상 늘어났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베개가 좋은 걸까요? 베개의 높이는 일반적으로 6에서 8cm 이하, 누웠을 때 목과 어깨 라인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높이가 이상적입니다. 여름철엔 특히 차가운 수면 환경이 중요하지만 에어컨을 세게 트는 대신 시원한 베개로 교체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작은 높이 하나 바꿨을 뿐인데 수면의 질이 높아지고 코골이와 두통이 사라지고 다시 새벽에 눈이 떠지는 것, 이런 변화는 전혀 과장이 아닙니다. 절대 하면 안 되는 수면 자세 3위는 팔을 베고 옆으로 자기입니다. 옆으로 자면 소화도 잘 되고 편안해서 좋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실제로 옆으로 자는 자세는 척추 정렬에도 좋고 코골이나 역류성 식도염 완화에도 도움이 되는 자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되는 건 바로 그 팔입니다. 팔을 베고 자는 분들 주의하셔야 합니다. 팔을 베고 자는 자세는 처음엔 편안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수면 중 점점 체중이 팔에 실리면서 신경 압박이 시작됩니다. 특히 겨드랑이 밑으로 지나가는 상완신경총과 손가락으로 연결되는 말초신경이 눌리게 되면 손저림, 감각 저하, 마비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심할 경우 말초신경염으로 이어지고 수면 중 깨거나 아침에 손이 퉁퉁 부은 채로 일어나는 경험을 반복하게 됩니다. 70세 김화자 어르신은 매일 새벽 손이 저리고 감각이 없어 병원을 찾았습니다. 처음엔 당뇨 합병증을 의심했지만 혈당도 정상이었습니다. 정형외과, 신경과, 한의원까지 돌았지만 원인을 못 찾았고 마지막으로 수면 자세를 묻자 팔을 베고 자요. 그래야 편해요 하셨습니다. 그 자세 하나가 문제였습니다. 팔꿈치 아래 신경이 눌려 압박성 신경병증이 진행되고 있었던 겁니다. 게다가 이 자세는 어깨 관절에도 나쁜 영향을 줍니다. 팔을 몸 밑에 깔고 자면 어깨가 앞으로 밀리고 회전근개에 부담이 가면서 오십견 회전근개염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한밤중 어깨가 쑤시고 움직일 때 통증이 오는 이유가 바로 이 수면 자세 때문일 수 있는 겁니다. 해결 방법은 간단하지만 실천이 중요합니다.
팔을 몸 밑이 아니라 몸 옆이나 베개 위에 가볍게 올리는 자세를 연습해야 합니다. 옆으로 잘 때는 허리와 무릎 사이에 작은 베개를 끼워 골반과 척추의 비틀림을 막아주면 더 효과적입니다. 팔은 절대 베개 대신 사용하지 말고 베개는 팔이 아닌 머리만 받치도록 세팅해야 합니다. 잘 때는 몰랐지만 눈 뜨고 나서 손끝이 저리다면 그건 몸이 내게 보내는 신호입니다. 그 자세, 이제 그만하자는 간절한 경고입니다. 절대 하면 안 되는 수면 자세 2위는 반쯤 누운 채로 자는 자세입니다. 나는 소파에서 TV 보다가 그냥 잠들어요. 침대보다 리클라이너가 편하더라고요. 이런 말씀 주변 어르신들께 자주 듣지 않으셨나요? 앉은 듯 누운 듯 몸을 기대고 자는 자세는 처음엔 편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자세가 반복되면 수면 중 혈액순환 장애와 복부 내 장기 압박 그리고 근골격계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문제가 되는 건 심장과 폐의 압박입니다. 몸을 기댄 채 자면 복부가 접히면서 횡격막이 올라가고 호흡할 수 있는 폐 용량이 줄어들게 됩니다. 이로 인해 산소 포화도가 낮아지고 결국 심장은 더 빠르게, 더 강하게 펌프질을 하게 되죠. 심장에 무리가 가는 것입니다. 실제로 68세 최인규 어르신은 매일 저녁 소파에서 반쯤 누운 자세로 TV를 보다 잠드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한 달 전부터는 가슴이 조이는 듯한 느낌과 새벽 두통으로 고생했고 검사 결과 심부전 초기 진단을 받았습니다. 전문의는 이 자세로 자면 심장은 계속 긴장한 상태를 유지하게 된다고 설명했죠. 단순한 자세 하나가 심장의 부담을 3배 이상 증가시키고 있었던 겁니다. 또한 이 자세는 허리 디스크에도 치명적입니다. 앉은 자세에서 허리를 굽히고 잠들면 척추 간격이 좁아지고 추간판이 뒤로 밀려 요추 추간판 탈출증, 즉 허리 디스크가 악화됩니다. 밤마다 허리가 쑤시고 다리가 저린 이유가 바로 이 자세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안은 무엇일까요? 가장 좋은 건 반듯하게 누운 자세입니다. 하지만 그게 어렵다면 반드시 허리와 목을 충분히 받쳐주는 구조의 침대에서 완전히 눕는 자세로 수면을 취해야 합니다. 소파에서 TV 보다가 졸음이 올 땐 무조건 침대로 이동해야 합니다.
그 3분의 귀찮음을 이기지 못하면 10년 후 심장과 허리는 버틸 수 없습니다. 편하다고 생각했던 그 자세, 사실은 여러분의 심장을 조용히 압박하는 암살자일 수 있습니다. 수면 자세는 편한 것보다 건강한 것이 중요합니다. 절대 하면 안 되는 수면 자세 1위는 엎드려 자기입니다. 이 자세는 건강을 해치는 정도가 아니라 생명을 단축시키는 최악의 수면 자세로 분류됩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엎드려서 잔 기억이 있을 겁니다. 책상에서 꾸벅 졸거나 피곤해서 그냥 엎드려 잠들었던 날들. 하지만 그 자세를 매일 밤 반복하고 있다면 지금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 엎드려 자는 자세는 가장 강한 압박이 몸 전체에 가해지는 수면 형태입니다. 우선 척추 전체가 비틀어집니다. 목은 한쪽으로 꺾이고 허리는 꺾이며 이 비틀린 자세는 수면 내내 지속되죠. 결과적으로 경추 디스크, 허리 디스크, 요통, 척추측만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자고 일어났는데 뒷목이 뻣뻣하거나 허리가 뻐근하다면 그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잘못된 수면 자세의 결과일 수 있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내부 장기 압박입니다. 엎드리면 복부가 눌리고 간, 위, 장, 심장 등 모든 장기가 하중을 직접 받게 됩니다. 이로 인해 복부 혈류 장애와 소화기계 기능 저하, 나아가 수면 중 부정맥이 발생할 가능성까지 증가하게 됩니다. 73세 박정순 어르신은 엎드려 자는 습관이 30년 넘게 이어졌습니다. 소화불량과 만성 피로에 시달렸지만 별다른 이상은 없었습니다. 그러다 수면 중 갑작스러운 심계항진으로 쓰러졌고 진단 결과는 부정맥에 의한 일시적 심장 기능 저하였습니다. 전문의는 엎드린 자세가 심장을 눌러 심박 리듬을 망가뜨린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몸은 괜찮은데 피곤하다는 느낌, 그게 바로 경고였습니다. 또한 엎드려 자면 코와 입이 이불에 밀착되기 때문에 산소 공급이 줄고 이산화탄소가 쌓이게 됩니다. 이런 저산소 상태가 반복되면 기억력 저하, 만성 두통, 수면 무호흡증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무서운 건 이러한 변화를 자신은 모른 채 수년간 반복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해결 방법은 철저한 자세 교정입니다.
처음엔 익숙하지 않겠지만 허리 밑에 얇은 쿠션을 대거나 양옆으로 긴 쿠션을 배치해 엎드리는 습관을 막아야 합니다. 특히 머리를 옆으로 돌린 채 엎드리는 습관은 목뼈를 직접 망가뜨리는 지름길이므로 가장 먼저 교정해야 합니다. 여러분, 매일 밤 조용히 엎드려 자는 그 자세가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장기와 신경, 뇌까지 압박하고 있습니다. 그 자세 하나 바꾸는 것만으로 당신의 수명은 10년 더 연장될 수 있습니다. 수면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몸과 장기, 세포 하나하나가 회복하는 생존의 시간입니다. 이 시간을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보내기 위해선 단지 자세만 바꾸는 것으로는 부족합니다. 환경과 자세, 습관까지 함께 정비해야 진짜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첫째, 이상적인 수면 자세는 몸을 반듯하게 누운 상태에서 무릎 밑에 얇은 쿠션을 대는 자세입니다. 이렇게 하면 허리의 자연스러운 곡선을 유지할 수 있어 허리와 골반의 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목과 등, 어깨가 일직선이 되도록 베개 높이를 조절해야 합니다. 베개는 너무 높거나 낮으면 경추의 균형이 깨지고 이는 수면 중 뇌혈류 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둘째, 침실의 온도와 습도 조절도 핵심입니다. 특히 여름철엔 냉방병을 우려해 에어컨 사용을 꺼리는 경우가 많지만 적정 수면 온도는 24도에서 26도, 습도는 50에서 60% 유지가 이상적입니다. 너무 더운 환경은 수면 깊이를 얕게 만들고 너무 습하면 곰팡이나 진드기 같은 알레르기 유발 물질이 번식할 수 있습니다. 선풍기나 제습기, 공기청정기 등을 활용해 쾌적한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셋째, 조명과 소음, 전자기기 사용도 중요합니다. 수면 1시간 전에는 TV와 스마트폰을 꺼야 하며 수면 등은 붉은색 계열의 간접 조명으로 바꾸는 것이 좋습니다. 빛이 강할수록 멜라토닌 분비가 억제돼 깊은 잠을 방해합니다. 또한 TV나 냉장고 소음도 중추신경계에 자극을 주며 수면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가능한 한 조용하고 어두운 침실 환경을 만드는 것이 핵심입니다.
마지막으로 수면 전에 따뜻한 물로 족욕을 하거나 가볍게 스트레칭을 하는 습관은 몸의 긴장을 풀고 자율신경계를 안정화시켜 훨씬 더 깊은 수면으로 이끌어줍니다. 수면 자세, 환경, 습관까지 함께 정비하면 당신의 몸은 매일 밤 8시간 동안 고급 의료센터에서 회복 치료를 받는 것과 같습니다. 그만큼 강력한 건강관리법이자 무엇보다 돈 들지 않고 실천 가능한 생존 전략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하루 평균 160명의 시니어가 수면 중 질식, 심정지, 뇌출혈로 응급실을 찾고 있습니다. 그들 대부분은 잠든 순간 자신에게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도 모른 채 서서히 건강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여러분은 이미 그들 중 누구보다 앞서 나가고 계신 겁니다. 지금이라도 수면 자세 하나만 바꾸면, 수면 환경 하나만 조정하면 내일 아침 달라진 내 몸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수면은 당신의 생명을 조용히 결정짓는 시간입니다. 하지만 이건 두려움만으로 끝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실제로 수면 자세를 바꾼 수많은 분들이 혈압이 내려가고 당 수치가 안정되고 기억력까지 개선되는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한 어르신은 30년간 매일 먹던 수면제를 끊고 처음으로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났다며 눈시울을 붉히기도 했습니다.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밤부터 단 한 가지 자세만 바꿔보세요. 누워서 다리 밑에 쿠션 하나, 베개 높이 조절 하나만 해보는 겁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 혹시라도 평소보다 더 개운하게 일어나신다면 그건 당신 몸이 보내는 첫 번째 회복의 신호일지 모릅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잘못된 자세로 남은 인생을 깎아먹을 것인가? 올바른 자세로 수명을 늘릴 것인가? 답은 이미 여러분 마음속에 있습니다. 건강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매일의 수면 자세, 매일의 환경, 그 사소한 습관들이 쌓여 만들어지는 당신만의 생존 기술입니다. 지금 당장 실천해 보세요. 그 행동 하나가 당신의 10년을 더 지켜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